자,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Adamance 일식으로 놀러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Adamance 일식 하면 되게 맛있었던 곳인데 스캔을 해보면 열아홉 개에 이천삼백, 아, 이천삼십육의 가치, 열아홉 개 이천, 이천은 당연히 안 나오고요. 천도 아마 안 나올 거고, 이거 안에다 들여놓자. 혹시나 가져갈 수도 있어. 여기 너 시작부터 잠겨있어? 열쇠 Adamance 잘 나오지. 안 나오면 이거 후문 가야 돼요. 정문은 끝났습니다. 끝났어요. 아! 머리 콩했어. 기름 많으니까 그냥 빨리 가자. 오, 이렇게 뿌예. 사막이 됐어, 사막. 황사야, 황사. 어? 이거 저기가 정문 아니야? 맞네. 뭐요? 파밍 할 거 없네. 어? 저 누구 나온다. 이게 뭐함? 그래, 그러고 있어라. 여기가 후문이었고. 아, 지나고 싶지 않은데. 어? 일로 가면 되는구나. 오케이. 여기도 비축, 비축벌레 있네. 함정이 오히려 지금 집에 가는 길을 알려주고 있어요. 벤트. 확실히 일식이라 몬스터가 많이 나온다. 여기 누구 나옵니다. 왜 내 눈치 봐? 범퍼. 아, 왜? 가까이 오지마. 이러면 실수로 때릴 수도 있죠.
아니, 왜, 왜 자꾸 따라오는 거야? 어? 브레켄, 놀러와. 아! 와, 실화냐, 이거? <laughs> 뭐에 죽었나 하실 수 있는데 함정이 죽었습니다. 와. 와, 브레켄 설계 지렸다. 이거 노렸으면 에이아이는 천재입니다. 와. 자, 다시 왔습니다. 정말 브레켄의 멋진 플레이. 여기 누구 나온다. 어, 딴 데 나온다. 뭐 어디 나왔어? 거기 뭐 있어? 여기 벤트 하나 있네? 어우, 씨. 언제 일로 왔냐? 아, 여기 근데 이 맵 함정 조심해야겠다. 위 보고 다녀야겠네, 위. 아, 근데 아까는 당할 수밖에 없었다. 제가 브레켄을 보면 눈이 돌아가서 위로는 안 돌아갔네요. 공장인가? 오케이. 센터. 여기가 맛있죠. 벤트 소리 난 것 같은데? 후문이 나, 후문이 나오겠지? 근데 길이, 아, 저기 있다. 저기에 후문이 있지 않을까? 아이템은 후문으로 옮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후문이랑 정문이랑 가까우니까. 어라? 어라? 나 뭔가 비싸져, 비싸졌어.
여기에 없다고? 그러면 저기 있다. 아까 그쪽에는 후문이 없지 않을까? 길이 없을 텐데. 있나? 구조상 없을 것 같이 생겨가지고. 아, 나 너무 무거운데? 버리고 움직여도 되는데 여기에 후문이 있다고 저는 확신이 안 되네. 이거 뭐냐? 이거 뭐 아무것도 없네? 아, 여기는 이게 끝이야? 더 이상 길이 없죠, 이제. 돌아가야겠다. 아, 덤퍼 있네. 벤트 소리. 열렸네? 나 지금 돼지인데? 아, 나 지금 너무 무거운데? 아, 아, 집사도 나왔어. 아, 나 지금, 아, 안 되겠다. 아, 이거 꼭 버리면 터지던데? <laughs> 아, 아. 아니, 호두까기 두 마리야. 아니, 여기 뭐야? 무명맨 맞아? 아, 뭐야, 이건 또! 아니, 집사 왜 터졌어? 아, 여기 또 거미 있네. 아. 잠깐만, 나 저기 지나가야 돼. 나 진짜 이제 배터리 없어, 배터리. 아, 이거 브레켄도 나올 수도 있는데. 아, 거기서 뭐해? 어, 오케이. 잠깐만, 뺑뺑이 돌 곳이. 아! 뚫어, 그냥. 칼 챙겨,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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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오지마. 총 챙겨, 총. 총알 버려. 내 아이템 어딨어? 총알 몇 발이지, 이거? 아, 아, 후레쉬 다 썼어.
버려. 깜짝이야. 길이 어디더라 근데? 아, 나 근데 너무 무거운데 이러면? 싼 거 버리고. 이게 내 칼입니다. 이 제 칼은 빵원이에요. 근데 이 최신 칼은 금액이 나옵니다. 네, 지금 안 나와요. 패치를 안 했어. 어디서 덤퍼 소리 나는데, 아, 여기는 그쪽이고. 아, 나 지금 너무 무거운데? 아, 벌한테 걸렸나? 걸렸다. 아, 나 제발. 무거워요. 아, 나 못 뛰는데? 아우. 벌 따라오겠다, 벌 따라오겠다, 벌 따라오겠다, 벌 따라오겠다. 야, 나와! 벌어그로, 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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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 키는 뭐야? 아, 집 어디였지? 잠깐만, 여기가 내 일로 왔나? 거미 있는 쪽으로? 생각하자. 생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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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이 안 나. 이 거미 있는 곳이 집이겠지 뭐. 아, 열쇠 있었는데. 한번 찾았어. 아, 너도 그냥 죽어라. 열쇠. 버려 이거. 집에 가야 돼. 아, 진짜 공포게임 됐어. 이거는 되게 맛있다.
이건 jetpack 가져와야 돼요. 시간이 없네. 아, 이건 또 뭔 소리야? 나 입구에 뭐 둔 거 있나? 어, 일단 몰라. 출발했어. 어, 또 눈 없는 게 사운드. 여긴 뭐야 또. 아, 잠깐만. 시간 되나? 아, 왜요? 아! 야! 아, 잠깐, 밖에 눈 없는 게, 아, 제발. 진짜로. 제발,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후. 와, 아니, 이게 무료 맵이라고? 아, 그래, Adamance 원래 이러지 않았는데? 오늘 게임이 그런 건가? 얼마 챙겼어? 팔백 중에 사백 챙겼네요. 네, 사백 챙겼네. 와, 오랜만에 정식 버전 이후로는 Adamance를 처음 오지 않았나? 느낌상 그런데, 와, 박진감 넘치네. 요즘 게임이 왜 이렇게 박진감 넘치지? 최근 들어서 타이탄, 뭐 아터피스, Adamance까지 장난 아닌데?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